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도대체 유럽인들이 왜 이렇게 휴지 사재기에 집착을 하는 건지에 대해서 이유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유럽에서 왜 이렇게 바이러스 확산 속도가 빠른지, 제가 볼 때는 한 가지 아주 중요한 사실을 놓치고 있는 게 있어요. 그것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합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휴지. 왜 이렇게 휴지에 집착을 하는 걸까요? 어, 저는 이거 사재기 한 거 아니고 진짜 필요해서 산 거예요. <laughs> 근데 진짜 특정 시간대에 가면 휴지가 없어요. 불안한 사람들이 계속 사재기를 하는 것 같아요. 처음 초기에 그 휴지를 만드는 펄프랑 마스크를 제작하는 펄프가 같은 거라서 마스크 공급이 부족함에 따라서 휴지의 공급도 부족하게 될 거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서 그런 거짓 정보 때문에 사람들이 휴지 사재기를 했다고 하는데, 그 이유일 수도 있지만 단순히 이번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서만 있었던 현상은 아니고 위기 상황에서 사람들이 휴지를 많이 사 모은다고 해요. 그 이유 중 하나는 사람이 어떤 위기 순간에 극한의 상황을 상상을 하잖아요. 내가 예를 들면 진짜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집 밖에도 못 나가고 뭐 이런 상황이라고 했을 때 일단 필요한 생필품들을 다 사 모아두는데, 그 중에서도 휴지는 인간의 존엄성과 관련이 되어 있다는 거죠. 사실 생각해보세요. 휴지가 없으면 여기는 비데도 없는데 <laughs> 네, 그런 상황인데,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사람들을 공포로 몰아 넣는다는 거죠. 내가 휴지가 있으면 뭔가 최소한의 나의 존엄성을 지켜줄 수 있다라는 그런 안도감을 준다는 거예요. 휴지가 있으면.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사람들이 한편으로 내가 지금 위기를 관리하고 있다라는 거에 대한 안도감을 주는 거라고도 해요. 이게 단지 휴지일 뿐만은 아니라 사실 사람들이 사재기를 하는 모든 현상을 그걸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처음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터졌을 때 다들 마스크 많이 사시고 그러셨잖아요. 근데 유럽 같은 경우는 마스크를 워낙 쓰는 분위기가 아니다 보니까 그런 다른 생필품들을 사 모으는 걸로, 아, 내가 그래도 지금 이 위기 상황을 잘 대비하고 있구나라는 조그만 안도감이랄까? 그런 거를 얻게 된다는 거죠. 특히 휴지나 이런 것들은 비용 면에서도 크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내가 적은 비용을 들이고도 나는 일단 최소한의 뭔가 대비는 하고 있어 라는 안심을 하게 해준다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도 다른 사재기들도 많은데 유달리 휴지에 더 사람들이 집착을 하는 이유는 휴지가 부피가 되게 크잖아요.
부피, 부피가 되게 커가지고 슈퍼에 갔는데 휴지가 없으면 그 공간이 진짜 빵 뚫려서 다른 사재기 품목들에 비해서 이게 훨씬 더 눈에 잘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더 유달리 휴지가 어, 화제가 되고 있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재기 품목들에 비해서 뭐 손소독제 이런 거 되게 조그만데 그런 거 다 없어줘도 사실 진열대에서 한 이 정도 공간밖에 차지하지 않는데 휴지 같은 경우는 이것만 해도 지금 엄청 부피가 크잖아요. 그래서 휴지가 빠지고 난 그 슈퍼마켓의 진, 횡한 진열대가 더 눈에 강하게 부각되고, 그럼으로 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이 다 준비하고 있는데 나만 안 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불안함을 가중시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심리학 용어로는, 공부 좀 했어요. <laughs> 심리학 용어로는 fear of missing out 이라고 한대요. FOMO. 그래서 내가 뭔가를 놓치고 있는 게 아닐까? 그런 포모로 인해서 사람들이 비어져 있는 진, 휴지 진열대를 보면서 더 흥분하면서 휴지를 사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 얘기들을 좀 찾아보고 나니까 아, 이 사람들이 휴지 사재기를 하는 거에 이런 이유들이 있었구나라는 거를 좀 이해할 수 있게 됐어요. 만약에 마스크를 사람들이 많이 썼다면 유럽에서 휴지를 이만큼 많이 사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뭔가 이 위기 상황에서 내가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대비책들이 좀 다양해지는 거잖아요. 마스크라던가 다른 것들로. 근데 음, 유럽은 마스크를 안 쓰는 상황이기도 하고 수, 지금 마스크를 찾을 수도 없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냥 만만한 휴지들을 사는 것 같아요. 휴지로 뭐 얼굴을 가리고 다닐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음, 집에 휴지가 있으면 그러니까 뭔가 아무리 상황이 악화되더라도 나는 나의 밑바닥까지는 드러내지 않아도 돼 라는 안도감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다들 이렇게 휴지를 사고 있는, 사고 있는 거랍니다. 두 번째로는 어, 왜 이렇게 유럽에 갑자기 확 바이러스가 퍼졌을까라는 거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네덜란드만 먼저 예를 들어보면 북부 이탈리아에서 한두 명씩 이 확진자가 생기고 난 이후로 북부 이탈리아를 여행하고 온 사람들이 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왔어요. 처음에는 확진자가 그렇게 많지 않았을 때는 네덜란드 보건부에서도 이 중에 몇 명은 뭐 북부 이탈리아를 다녀와서 감염이 되었고 뭐 누구는 어디서 감염이 되었다라는 기본적인 내용들을 알려줬는데 지금은 그런 정보를 전혀 알려주고 있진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 그 내용들을 보면 일단 일부는 그 북부 이탈리아 지역을 여행하고 와서 바이러스에 감염이 전염이 됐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네덜란드 남부 지역에서 있었던 카니발, 엄청 큰 거리 페스티벌인데 네덜란드도 조그만 경상남북도가 합쳐진 크기의 조그만 나라지만 네덜란드 남부랑 네덜란드 북부가 좀 되게 달라요. 남부 지역에서는 매년 이월쯤 되면 카니발이라고 해서 진짜 큰 축제가 열려요. 사람들이 다 분장을 하고서 길거리에서 다 같이 막 춤추고 술 마시고 완전 진짜 아마 남부 쪽에선 제일 큰 파티일걸요? 근데 저는 아직 안 가봤어요. 그때만 해도 아직 네덜란드에 코로나 막 없는 상황이었고, 네덜란드 애들이 심지어 그 카니발에 뭐지 방진복 있죠? 그런 코스프레 하고 돌아다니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 거기서 이제 여러 명이 접촉을 하니까, 그리고 그때 당시 마침 독일에서도, 독일 남부 지역에서도 확진자가 나왔었는데 그 사람이 카니발을 갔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남부 쪽이 지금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장 많이 감염된 지역이에요. 세 번째는 어, 뉴스 기사로 몇 번 다뤄지긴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이게 정말 네덜란드뿐만 아니라 전 유럽에 퍼지게 된 주요한 원인인 것 같은데, 그게 바로 오스트리아 티롤 지역에서 처음 확진자가 났을 때예요. 오스트리아 티롤에서 두 명인가 확진자가 처음 나왔을 때, 아, 이제 곧 유럽에 확 다 퍼지겠다 이런 생각이 문득 들긴 했어요. 왜냐면 그 오스트리아 티롤 지역이 네덜란드 사람도 그렇고 전 유럽 사람들이 겨울에 스키 여행을 제일 많이 가는 곳이에요. 그래서 심지어 네덜란드에서는 겨울에 네덜란드 사람 만나고 싶으면 암스테르담으로 가지 말고 오스트리아로 가라고 할 정도로, 그리고 전 유럽에서 다 오죠, 스키를 타러. 근데 문제는 처음 스키를 타고 그 이후에 아프레스키라고 해서 다 펍에 가서 막 술 마시고 논단 말이에요. 그 아프레스키로 유명한 펍에서 확진자가 나왔다고 해요. 아마 그 펍의 웨이터가 확진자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그때만 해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사람들이 위기감도 없었고, 그리고 특히 술집 같은 데서 한 명 감염이 되면 거기서 얼마나 빠르게 퍼지겠어요. 근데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또 유럽 곳곳에서 다 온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스키 타고 술 마, 밤에 술 마시고 막 이러고 나서 스키 휴가 끝나고 각각의 자기 나라로 돌아가는 거죠. 코로나 바이러스를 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 유럽 전체의 빠른 확산에는 북부 이탈리아를 다녀온 사람들도 있지만 이 스키, 오스트리아에서 스키를 타고 온 사람들이 각자 나라로, 자기 나라로 돌아가면서 엄청 많이 가져갔을 거예요. 특히 네덜란드는 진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스키 휴가 진짜 많이 가요. 진짜. 그래서 거의 뭐 이월 말 삼월 초 이럴 때는 저희 회사 건물도 조용해요. 다들 스키 타러 가서. 그러니까 이것도 언론에서 잘 다루진 않지만 네덜란드 사람들의 휴가 패턴이라던가 유럽 사람들의 겨울 휴가 패턴 이런 걸 보면서 확실히 읽어낼 수 있는 부분이에요.
어, 스키 여행 다녀온 모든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왔다라는 건 아니고요. 그런 일반화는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이 부분도 절대 간과할 수 없는 내용이고 또 한국 언론에서는 그렇게 크게 다루진 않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딱 오스트리아 티롤에 두 명 확진자 났을 때 저랑 아는 언니는 어, 어떻게 이제 네덜란드에 다 퍼지겠다 <laughs> 이렇게 생-, 얘기했을 정도였으니까요. 삼월 이십사일이고요. 어제 저녁에 기자회견이, 총리 기자회견이 한 번 더 있었어요. 확실히 좀 더 강화된 규제가 나왔는데요. 여태까지는 그냥 일 점 오 미터 social distance, 사회적 거리 두기만 지키고 가능한 집에 있어라. 이것도 물론 강제하는 내용은 아니었고요. 그리고 밖에 나가지 말, 말고 그런 규제들이, 자유로운 규제들이 있었는데 어, 네덜란드가 지난 주말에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날씨가 좋은 게 네덜란드에서는 흔한 일이 아니다 보니까 진짜 네덜란드 사람들은 햇빛이 조금만 나도 다 밖에 나가거든요. 내 주말 동안 사람들이 막 바닷가도 가고 공원에도 되게 많고 이러니까 그게 되게 조금 충격이었나 봐요. 그래서 어제 가져온 강력한 규제는 일단 외부에서 하는 행사나 이 행사나 모임 같은 거는 일단 오월 삼십일일까지 전면 금지됐어요. 그 전에는 백 명 이상 모이는 모임을 할 수 없다고 했는데 이제는 아예 전면 금지됐고요. 밖에서는 세 명 이상 어, 모이지 못하게 했어요. 가족은 괜찮은데 예를 들면 삼 인이면 삼 인 이상은 모일 수 없고, 그리고 가족이 아닌 그 이 인이나 삼 인 경우에는 다 일 점 오 미터씩의 사회적 거리를 둬야 되고요. 집에 사람을 세 명 이상 초대하지 못하는 걸로 내용을 바꿨고요. 왜냐면 이제 사-, 집에 세 명 이상이 오면 일 점 오 미터 간격을 유지하기가 힘들 테니까 세 명 이상 모이지 못하게 했고, 어, 그게 이제 오월 삼십일일까지인 거고요. 그리고 이제는, 어, 시에서 좀 더 강력한 권한을 갖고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일 수 있는 공공장소라던가 이런 것들을 폐쇄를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는 이걸 지키지 않으면 벌금도 내야 돼요. 개인은 사백 유로였고 단체는 더 많이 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네덜란드 사람들이 짠순이 짠돌인데 이렇게 벌금을 내야 되니까 이제는 진짜 지킬 것 같아요. <laughs> 오늘 확실히 사람들이 많이 줄긴 했어요. 슈퍼마켓이나 이제 그런 필수품을 사러 가는 곳에서도 일 점 오 미터의 사회적 거리를 반드시 지켜야 해서 입장객을 제한한다거나 이제 이런 식으로 확실히 좀 더 강력하게 제한을 둘 것 같아요. 그렇지만 다른 유럽, 뭐 프랑스나 영국 같은 완전 록다운 하는 건 아직도 네덜란드에선 하지 않았어요. 총리가 얘기한 내용을 보니까 네덜란드는 intelligent lockdown, 그러니까 똑똑하게 록다운 하는 거라고 하는데 근데 그러면서 총리가 하는 말이 사회 전체를 록다운 시켜서 건강한 사람까지 밖에 나가서 신선한 공기를 못 마시게 하는 거는 옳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문제는 내가 지금 건강하다고 생각해서 내가 건강한 상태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게 문제인 건데 그거는 쌩 무시하고, 어제 총리 얘기를 듣는데 너무 진짜 확 고구마 열 개쯤 먹은 것 같이 답답한 거예요. 물론 좀 더 규제가 강화돼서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하려면 하고 말려면 말지 무슨, 너무 헷갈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많은 유학생분들은 음, 한국으로 돌아가고 있고요. 저는 삼월 말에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 표를 미리 끊어둔 게 있었는데, 전 지금 한국을 가거나 어딜 한국을 가더라도 어차피 다시 돌아와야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 지금은 그냥 여행을 하는 것 자체가 조금 부담이 드는 거예요. 공항을 가는 것도 무섭고. 그래서 그냥 네덜란드에서 가능한 최대한 집에 있고 필요할 때만 슈퍼 가고 그러는 걸로 한번 버텨보려고 합니다. 오늘로써 확진자가 오천 명이 넘었고요. 사망자가, 무서운 건 사망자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건데, 그러니까 네덜란드도 정말 정말 심, 심한 상태가 아니면 진단을 안 해주거든요. 그래서 수는 뭐 한 오천여 명이지만 그렇게 확진 받은 사람들은 중증이다 라고 봐야 되는 것 같아요. 경증 환자들은 그냥 집에서 격리, 자가격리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으니까 진단도 잘 안 받, 안 해주고. 그래서 아무튼 삼월 이십사일 네덜란드의 상황은 이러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그래도 일상은 계속 되어야 하니까요. 저의 꾸준한 일상 이야기를 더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덜란드 날씨 좀 봐요. 진짜 코로나 없을 때는 맨날 비바람 치고 쌩 난리더니 밖에 못 나가니까 이렇게 날씨가 좋네.